어서 주세요.
왜요? 무슨 일이에요?
참으세요.
아, 차 막혀요? 알겠어요. 패트 출동. 패트 출동. 왜 빨리 비켜. 너희들 나 급하단 말이야. 패트 어서 와. 여기 지금 교통이 마비됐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어머니, 먼저 나가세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 가야 되지?
일단 먼저 나가시다.
왜 우라차가 먼저 나가? 내가 먼저 있는데.
이거지? 내가 먼저 나가요.
고마워요.
눈에 먼저 나가요.
여기 앞에 막혔는데요. 여기 먼저 처리해주세요.
눈에 먼저 나가요.
네.
버버 나가세요.
슈.
이렇게 나가세요.
슈.
눈에 나가세요.
갑니다. 고마워요, 패트.